사진과 나무입니다. 오늘은 분재 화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이제 막 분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신 분들은 대체 왜 분재라는 것들은 이렇게 낮은 화분에 심겨져 있나 보시면은 흔히 보는 관엽식물이나 혹은 다육이, 선인장 이런 것들에 비해서 분재는 유독 낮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깊은 화분에 심으면은 좀 더 건강하게 나무를 기를 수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낮은 화분에 심어서 괴롭히는지 한번 그 이유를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우선 첫 번째로 기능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나무는 지상부에 해당하는 가지와 지하부에 해당하는 뿌리가 대칭으로 자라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가 길게 자라고 있는 나무를 보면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하부에 해당하는 뿌리도 그에 못지않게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만약에 나무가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다면은 토양의 양이나 수분 혹은 양분이 많기 때문에 좀 더 활발하게 자라고 크게 자라고 길게 자라게 됩니다. 이는 바꿔 말하면은 나무의 수형 또는 모양을 망치게 된다는 거죠. 되게 가지가 도장하는 것을 억제하려고 하니까요. 근데 이를 반대로 낮은 화분에 심으면은 일단 공간 자체가 적기 때문에 토양도 적게 들어가고 수분도 적어지게 되고 양분도 적어지게 되죠. 그래서 뿌리의 성장도 억제가 되고 그에 맞춰서 가지의 성장도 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은 나무를 좀 약하게 만드는 거죠. 이를 흔히 얘기하는 세력 조절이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나무가 너무 약해지면 그것도 곤란하니까 물을 좀 더 자주 주기도 하고 또 그에 맞춰 거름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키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심미적인 면이 있어요. 흔히 분재를 자연의 축소라고 하는데 대지에 자리 잡은 나무를 화분에 작게 축소시켜서 표현한다는 뜻이죠. 이때 화분이 낮아야 대지를 연상시킬 수 있고 깊은 화분을 사용하면은 상대적으로 대지의 모습을 상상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물론 예외도 있어요.
이런 화분을 보시면은 깊죠. 깊은 화분이 있는데 나무 수형에 따라 깊은 화분을 쓰기도 합니다. 현애나 반현애 혹은 사간형의 나무는 나무의 모양이 좀 불안정하죠. 한쪽으로 이게 쏠려 있거나 이런 긴장감이나 역동감을 주는 나무들은 그 긴장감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깊은 화분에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나무나 혹은 그 키우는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낮은 화분에 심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있어요. 이 화분의 세계도 깊이 들어가면 상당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기는데, 기본적으로 분재를 낮은 화분에 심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